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구 장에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시고 그 공평이 없은 것을 기뻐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완벽한 시나리오를 말씀하고 있는 본문을 우리가 보고 또한 설교를 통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록 바벨론으로 포로 생활 속에서 고통을 당하게 하셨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세밀한 구원의 작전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없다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해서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시고 그 공평이 없은 것을 기뻐 아니하시고, 예, 성실이 없어요. 그리고 도리어 악을 떠나는 자들이 탈취를 당하는 사회입니다. 그리고 공평이 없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 아니하십니다. 아무것도 소망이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을 하시는데 그들을 믿고 그들에게서 일말의 어떠한 구원을 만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하나님의 단독 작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엄청난 계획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무리 살펴봐도 이렇게 계산하고 저렇게 계산을 해봐도 그들에게서는 어떠한 구원의 근거와 또 구원의 자격이나 공로를 발견할 수 있는 흔적이 없는 겁니다. 도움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영영이 버리겠느냐? 아니요. 도리어 하나님이 당신의 팔로 자기의 의를 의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본문을 보게 되어집니다. 참으로 엄청난 하나님의 선언을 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 대한 그 계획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알 수 있는 본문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말씀합니다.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실 때 아브라함과 계속해서 제의를 하지 않습니까? 오십 명 의인이 있다면 내가 구원하겠다. 사십오 명의 의인만 있다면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지 않겠다. 계속해서 내려오다가 의인 열 명만 있다면 내가 그 땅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의인 열 명이 없었어요. 그래서 멸망을 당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할 때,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제의를 하셨습니다. 네가 예루살렘 거리를 돌아다녀봐라. 의를 행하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면 찾아봐라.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십육 절을 보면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이렇게 사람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조건이나 어떤 자격으로도 하나님의 구원에 보탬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당신의 팔로, 당신의 의로 일을 하셔야만이 인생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일꾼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철저하게 일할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일을 펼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송탄 장로교회를 통해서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각자 맡겨져 있는 달란트와 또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거기에 맞게 한 사람을 찾습니다. 하나님이 찾는 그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기쁨으로 일하며 사람 살리는 일들을 펼치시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실 때 내 자신이 바로 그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중재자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재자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중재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사람이 중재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당사자는 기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특별히 몸이 굉장히 아프신 분들이 너무나도 기력이 쇠해지면 기도할 힘조차 놓치고 맙니다. 그리고 큰 수술을 받을 때는 그 수술을 받는 당사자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그 사람이 수술 받을 때, 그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누군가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에서 중재자가 필요합니다. 바로 기도의 사람이 필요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그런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없는 게 이상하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분명히 유다가 망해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큰 고통과 수치를 당하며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누군가가 기도해 줄 사람이 있, 있음직도 한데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하나님에게도 신뢰를 잃어버리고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잃어버렸다라는 뜻일 겁니다. 모양만 그리스도인이지 세상을 편들며 세상을 수종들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마지막이 분명히 누군가가 중재자가 필요한데, 누군가가 중보기도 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사람이 없을 수 있습니다. 부끄러운 것이지요. 유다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풀며 자기의 의를 스스로 의지하여 구원의 은혜를 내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 다음 시간 내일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사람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 없음을 이상히 여기시면서 사람을 찾고 계시지 않습니까? 당신과 철저하게 하나가 되어 구원의 일을 베풀 그 사람을 찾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할 사람을 찾고 계시는 이 장면 속에서 우리는 이 이사야가 말하던 시대에서 칠백 년 후에 오실, 오신 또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하나님의 본체에 속했지만 자기를 낮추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죽기까지, 하나님에게 죽기까지 복종하지 않았습니까? 당신의 생명을 내어 던지시면서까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으로 살지 않으셨습니까?
왜 주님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이 되었습니까? 그것은 우리를 중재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인간에게 임했고, 인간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그 무서운 진노를 끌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이 절망적인 상태에서 예수님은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들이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중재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와 기쁨과 행복과 영원한 의를 덧입게 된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안디옥 교회에서 저 사람들은 바로 그리스도를 똑같이 닮은 사람이구나. 거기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별명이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딱 맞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마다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러면서 항상 성령이 비둘기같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예수님 위에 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이 된다면 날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내 기뻐하는 자다. 그리고 끝없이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을 중재자의 삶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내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을 가지면 그 기도 오 분을 넘기기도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기도하지 못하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의 기도를 우리가 중재자의 역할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한없이 그 지평이 넓어지고 그 기도의 깊이는 더욱더 깊고 풍성하여 지게 되어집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한 사 주 전에 저희 교회를 다녀갔던 효연이네 가족이 있습니다. 오늘 효연이가 여덟 시에 수술을 합니다. 모야 모야 병이라고 뇌에 이상이 있는 병입니다. 일곱 살짜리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아픔으로 말미암아 엄마 아빠가 지금 믿음과 세상 사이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계십니다. 수술이 잘 됨으로 말미암아 또 아이가 수술을 잘 견딜 수 있고 그리고 부작용 없이 잘 회복되고 그런 축복을 위해서 여러분 중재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가정이 아이의 병만 낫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병도 치료가 되어지고 예수님을 온전히 구주로 모실 수 있는 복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비로 말미암아 비대면으로 함께 여러분과 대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으면서 이렇게 비대면으로 여러분을 뵙고 제가 지금 현재 이 시간 가정에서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지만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더 큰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오늘 하루 여러분 심령 속에 계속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오늘 말씀 맺으면서 한 가지 우리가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어, 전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이겁니다. 내가 송탄장로교회에서 이것만큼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이 되겠노라. 이런 결심을 여러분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모 장로님께서는 청년 시절에 내가 이 교회에서 가장 십일조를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때 그 청년은 너무너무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사십이 넘어가면서 한 오백 명 모이는 교회에서 정말 십일조를 가장 많이 하는 장로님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소원을 두고 일을 하십니다. 얼마 전에 모 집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이 교회에서 나만큼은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요 할 때 나는 예, 아멘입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겠다라는 거지요. 저는 그 얘기를 들을 때 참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비전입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 그 외에도 우리는 결심할 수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 가장 기뻐하는 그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교회에서 나는 가장 뜨거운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교회에서 나는 봉사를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가장 충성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또 있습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교사를 가장 오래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피스메이커가 되겠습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가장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도 없이 많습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기도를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시고 이런 사람을 통해서 이 교회를 이끄시며 함께 동역자로 사용해 주신다는 겁니다. 세상이 어쩌든, 세상이 아무리 아무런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이 찾으시는 그 사람, 당신의 마음에 맞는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며 세상의 모든 죄악들을 거꾸로 트리고 의로 소생시키는 일을 하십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어도 그 교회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의 반대와 핍박을 무릅쓰고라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요 교회가 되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그 지역을 복음화시키며 그 지역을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자신들 속에서 우리 자신들 속에 있는 그 어떤 것도 구원의 근거와 구원의 능력으로 작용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강한 팔, 그리고 당신의 의를 우리에게 주실 때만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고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찾으시는 그 사람, 그 중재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